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기 순환의 규모. 아, 대기의 운동과 대기 대순환 하는데 이건 솔직히 지구과학 원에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하고 공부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공부를 해보도록 할 수, 아, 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대기 대순환은요, 어, 수평의 규모, 그 다음에 수직 시간 규모, 수평 규모, 뭐 시간 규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일단은 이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대기의 규모가 커질수록 시간의 규모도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자, 지구를 이렇게 그렸을 때 여러분들 대류 현상, 대기의 어떤 현상, 결국 우리가 얘기하는 모든 대기의 현상은 실제로는 무슨 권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요. 실제로는 되게 높을 것 같지만 대류권이라고 하는 되게 작은, 어, 기껏 해봐야 십삼에서 십오 킬로미터 그 사이 안으로만 일어나는, 어, 이 대류권에서만 일어납니다. 실제 대기권, 대류권 다음에 성층, 중간, 열권 다 있잖아. 근데 요거밖에 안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는 수직으로는 얼마밖에 안 돼. 뭐 십에서 많아봐야 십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수평 규모로는 어떨까요? 수평 규모로는 여러분들 태풍만 해도, 여기 있는 태풍만 해도 어때? 그래요. 뭐 수백 킬로에 달하죠. 태풍의 크기가. 그럼 대기대순환 이런 거는요. 편서풍 파동 이런 건 거의 뭐 지구를 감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기의, 어, 그런 규모는 수직으로는 되게 작은 것이지만 수평으로는 굉장히 다양한 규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수평 규모라고 얘기를 써 있는 거 이해되시죠? 그럼 얘를, 어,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일로 갈수록 어때요? 수평 규모는 굉장히 커지죠. 수평 규모는 굉장히 커지죠. 하지만 수직 규모는 거의 다 어때? 대류권에서만 일어나는 거니까 이 값은 계속 커진다. 자, 만약 이 값을 반대로 놓게 된다면 어떻게? 수평 규모분의 수직 규모라고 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값은 점점 일로 갈수록 작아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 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단계가 어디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단계는 바로 여기를 나눠줬으면 좋겠어. 여기를 나눠줬으면 좋겠다. 자, 여기를 쭉 해서 나눠줬으면 좋겠다. 자, 이 이상부터는, 이 이상부터는 바로 전향력이 작용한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전향력이 작용한다. 이 밑에는 너무나 작은 규모라서 아, 전향력의 효과를 고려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바로 중간, 종간 규모죠. 종간 규모 이상에서는 전향력을 고려해 줘야 됩니다. 자, 한 가지 더 기억을 한다면 바로 이 종간 규모는 여러분들, 우리가 일기도라고 하는 매일매일 보는 일기도에 표시되는 정도의 규모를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저기압의 영향으로, 태풍의 영향으로 이렇게 일기도 많이 본 적 있죠, 그죠? 이건 일기도에 표시되는 규모는 바로 종간 규모다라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보다 작은 해륙풍, 상고풍, 뇌우라고 하는 거 있죠. 특히 해륙풍, 상고풍, 뇌우는 여러분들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것들이죠. 이 녀석은 일기도에 표시되진 않아. 그러나 우리에게 아주 직접적으로 영향을 많이 주는데 언제 많이 줍니까? 그렇습니다. 얘는 그 반나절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는 정도의 크기라고 할까요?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좀 이렇게 되는 크기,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해풍과 육풍, 삼풍과 고풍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죠. 자, 그 다음 토네이도. 토네이도 굉장히 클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어떤 규모예요, 여러분들? 그래, 사이즈가 토네이도가 실제로는 미규모하고 중간 규모에 이렇게 걸쳐 있는 사이즈죠, 그죠? 그러니까 결코 큰 규모는 아니죠. 토네이도가 태풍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지만 그렇진 않다. 그 다음 난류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어, 설, 뭐 실바람, 살랑바람이 이렇게 슥 불러갔다 마는 그런 크기의 사이즈를 얘기합니다. 자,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어, 중간 규모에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미규모는 뭐 아까 난류하고 토네이도 잠깐 얘기를 했으니까 넘어가고요. 중간 규모는 여러분들 우리가 해륙풍, 상고풍이라고 얘기하는 어, 것들이지만 원리를 먼저 본 다음 얘기를 하면 훨씬 더 편안하게 여러분들 느낄 수 있어. 반나절짜리, 하루에서 뭐 반나절짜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규모의 어느 정도 사이즈가 어, 머리로 들어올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한번 바닷가를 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바닷가에 가서 여기가 땅이야, 땅. 여기가 땅이고 여기가 물이야. 여기가 바다야. 바다라고 하면 상당히 어때? 낮에는, 낮에는 어디가 되게 뜨거워. 모래사장 밟으면 엄청 뜨겁잖아요. 그죠? 엄청 뜨거우니까 여기 있는 공기는 되게 뜨거워진다는 얘기예요. 이 공기가 되게 뜨거워져. 이 뜨거워진 공기는 어떻게 가만히 있지 않고 위로 올라가겠죠? 상대적으로 여기는 차가워진단 말이야. 차가워져. 자, 그럼 여기 공기가 비었죠? 자, 이 공기를 채워주려고 여기서 이렇게 오게 돼. 이렇게 오게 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어허, 여기가 또 비었어. 그럼 이걸 또 채워주려고 공기가 이렇게 가면서 이런 순환계가 생기겠죠. 그죠? 자, 이 부분만 보면 금방 이해가 될 건데, 그러면 이쪽의 기압이 어떤 거야? 이쪽의 기압이 좀 더 높고 이쪽 기압이 낮다고 봐도 되겠다. 바람은 기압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갈 테니까요. 그죠? 자, 그러니까 어디에서 바람이 불어오니? 바다에서 바람이 불어오니까 우리는 이거를 뭐라 그래? 해풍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자, 이제 반대로 밤이 되었어요. 밤이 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밤이 되면 이번엔 땅이 이렇게 있고 바다가 이렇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 땅은 되게 빨리 식어요. 그죠? 비열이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가 차가워. 여기가 차가워. 그죠? 여기가 뜨거워. 상대적으로 바다가 더 따뜻하다. 그러니까 여기는 공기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죠? 자, 이걸 채워주려고 육지에서부터 바다로부터 이렇게 공기가 오겠죠. 그럼 또 이런 어, 순환계가 이렇게 생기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만 바라보면 당연히 어때? 땅에서 바다로 바람이 부니까 이걸 뭐라고 그래? 육풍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되겠죠? 자, 그러면 어, 실제로 이거를 우리 등압선의 모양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 등압선의 모양은 어떨까요? 등압선의 모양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등압선의 모양을 보면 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해풍, 육풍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보시니까 어때? 어떤 모양이야? 그래, 여기가 따뜻해요. 따뜻해. 따뜻하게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바다에서 바람이 이렇게 불어와. 그러니까 여기가 공기압이지, 그지? 기압이 높아요. 기압이 높고 기압이 낮아. 자, 그 모양을 한번 잘 보세요. 그럼 등압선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될 거야. 자, 한번 해볼게. 여기를 천 헥토파스칼, 구백, 팔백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잘라볼까? 자, 이렇게 잘라봐. 아, 잘라볼게요. 뿅 하고. 자, 잘라볼게. 잘라보면 뿅 하고 잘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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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잘라봤어. 잘라봤더니 여기는 얼마야? 여기는 천이고, 여기는 천보다 낮고, 여기는 천보다 높죠. 아하, 그러니까 여기가 기압이 높고, 여기는 기압이 낮겠죠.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이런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등압선의 모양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자, 오른쪽을 보니까 어떤 모양이에요? 오른쪽을 보니까 어, 유풍인데, 유풍은 뭐라고 그랬어? 어허, 바다가 오히려 따뜻해서 위로 공기가 올라가고 여기서 여기까지 오지, 그죠? 그럼 이쪽이 기압이 높고 이쪽이 기압이 낮은 상태죠. 왜 그럴까? 등압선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 이런 식으로. 똑같이 천, 구백, 팔백 위로 올라가서 기압이 낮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잘라보자. 잘라보니까 어떻게 돼? 딱 잘라보니까 이쪽은 구백 얼마가 될 텐데 여기는 천이고 여기는 천보다 높겠죠, 그죠? 그러니까 기압이 여기 높고 기압이 낮은 거죠, 그죠? 자, 따라서 여러분들 등압선의 모양만 보면 유풍인지 해풍인지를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자, 상곡풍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곡풍. 자, 지금 보니까 여긴 곡풍, 여긴 상풍이라고 돼 있는데 조금 어렵겠지만 그림부터 먼저 보면 여러분들 낮에는, 낮에는 해가 떴을 때는 당연히 이 산 꼭대기가 뜨겁겠죠. 여기 뜨겁죠. 그렇죠? 하지만 여기 아래에 있는 계곡은 어때요? 여기가 계곡이잖아. 계곡. 여기는 시원하지. 그러니까 여기는 공기가 위로 올라가죠. 이거 채워주려고 어때? 여기서 아래에서부터, 즉 곡에서부터 바람이 와. 그러니까 이름이 곡풍이죠.
됐습니까? 자, 근데 밤이 되면 어떻게 돼요? 밤이 되면 이 벌거숭이 아무것도 없는 이 산에서는 지, 지표복사 에너지만 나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차가워져. 여기는 밑에는 따뜻해, 상대적으로. 그죠? 따라서 차가운 공, 그러니까 뜨거운 공기가 어딘가로 사라질 테니 이걸 채워주려고 산에서부터 바람이 내려오죠. 그래서 이거를 산풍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등압선의 모양이 어떤 식으로 생기는지를 한번 살펴봐요. 얘는 어떻게 돼 있어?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등압선의 모양이. 어, 이런 식으로. 어, 왜 이렇게 돼 있을까? 자, 똑같이 잘라봐. 이렇게 잘라보면 어떻게 돼? 잘라보면, 자, 여기다 수, 헷갈리면 숫자를 써놔요. 천하고 구백이라고 써놓게. 그럼 여기는 얼마야? 구백 몇십, 여기는 구백, 여기는 얼마야? 그렇지. 구백보다 작아. 그러니까 이쪽이 기압이 낮고 이쪽이 기압이 높으니까 어떻게? 어, 바람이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엔 산에 부딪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자, 반대로 여기선 등압선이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여기 똑같이 써봐. 천. 그리고 여기 구백 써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잘라볼게. 이게 딱 잘라보면 어떻게 돼? 어, 일로 갈수록 기압이 낮고 일로 갈수록 기압이 높죠. 그렇죠? 그러니까 바람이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런 식으로. 자, 따라서 여러분들, 어, 선생님처럼 첫 단계 어떻게 하면 돼? 어, 어디가 더 온도가 높고 낮으냐에 따라서 일단 공기를 먼저 움직이게 해놓고 등압선의 모습이 이렇게 될 거다라고 판단해도 되고요. 등압선의 모양을 보고 수평으로 잘라서 어디가 기압이 높고 낮으냐 하면서 바람이 어떻게 불 것인가 이렇게 생각한 다음 등압선을 어, 통해서 어, 산풍이냐 고풍이냐 또는 해풍이냐 육풍이냐를 발견하면 중간 규모를 해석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다. 자, 계속 넘어가죠. 자, 종간 규모라고 하는 이 규모, 거기서 우리가 고기압, 또 뭐도 있었어? 저기압, 그 다음 또 뭐 있었죠? 태풍 있었죠. 그죠? 솔직히 이거는 지구과학 원에서 다 배웠던 활동들이죠. 그죠? 그래서 특별히 지구과학 이에서는 뭐 이렇게 다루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나왔으니까 이 중에서 고기압을 조금 우리는 어, 원에서도 다뤘지만 뭐 잠깐만 한번 본다면, 고기압은 발생 장소에 따라 온난 고기압과 한랭 고기압으로 구분한다. 그래서 약 삼십 도 부근에서 수렴된 공기가 하강하면서 단열압축에서 형성됐다. 그 중에서 북태평양 고기압이 전형적 얘기고요. 겨울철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어, 고기압, 북태평양 고기압을 뭐라고 그래? 키 큰 고기압 또는 온난 고기압이라고 얘기하죠. 시베리아 고기압을 키 작은 고기압, 그 다음 한랭 고기압이라고도 얘기한다. 이 정체성 고기압, 이거를 아, 우리가 지금 여기 그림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가 주변보다 따뜻하다. 주변보다 따뜻하다.
여기는 좀 차갑다. 자, 그러니까 이 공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형성된 모양인데, 잘라봐. 잘라보면 어때? 여기 천, 여기 천, 여기도 천. 이건 천보다 어때? 높죠. 그래서 여기에 주변보다는 기압이 좀 높은 모습을 갖고 있죠. 위에도 마찬가지야. 여기 사백, 사백, 여기 사백인데 사백보다 높지. 주변보다 기압이 높은 형태의 모습을 갖고 있는 이걸 키 큰 고기압. 자, 한랭 고기압은 어떻게 돼? 여기가 천, 천, 여기가 천이니까 천보다 높죠. 기압이 높죠. 그 다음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 여기가 사백, 사백, 여기가 사백, 여기 기압이 어때? 음, 낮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키가 좀 작은 모양을 갖고 있게 되는 거죠. 가운데가 한랭하고 주변이 좀 따뜻한 그런 모습일 때 나타나는 겁니다. 자, 이런 모양만 좀 해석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구 규모죠. 자, 지구 규모는 여러분들이 또 지구과학 원에서 배웠던 우리 헤들리 페렐 극순환이었던 이 순환 모델 정도의 규모를 갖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지구 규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편서풍 파동도 배웠죠, 우리? 편서풍 파동도 배웠죠? 편서풍 파동도 지구 규모로 움직이는 바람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거의 시간으로는 뭐 일주일 이상에서 뭐 수개월 어, 이렇게까지 가는 그런 순환의 규모를 얘기하고요. 또 계절풍이라고 우리가 들어본 적 있죠. 계절풍. 계절풍은 뭐니? 우리나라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땅이야. 여름에는 어떻게 됩니까? 여름에는 땅이 너무 뜨거워. 그러니까 여기 있는 공기가 위로 올라가. 그죠? 이거 채워주려고 바다에서 이렇게 공기가 오겠지. 그지? 그래서 남동 계절풍이 불렀죠. 그죠? 겨울에는 어땠어? 겨울에는 땅이, 땅보다는 바다가 더 따뜻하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공기가 위로 올라가니까 이걸 채워주려고 이렇게 북서 계절풍이 불었죠. 그죠? 이런 계절풍도 바로 지구 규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요. 어, 대기 파트를 모두 끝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천문 파트에서 또 만나기로 해요. 수고하셨습니다.